여러분, 저 영상 편집자로 계약하러 가요. 제가 디저트 가게로 문을 닫은 뒤 영상 편집자로 일 년여 만에 유명한 크리에이터 분의 편집자로 계약하러 갑니다. 가기 전에 말끔하게 화장 좀 해주고 오랜만에 밖에 나가는 거라 굉장히 설레네요. 옷은 뭘 입을지 굉장히 고민했는데 옷은 이걸로 입을 예정이고 너무 구겨져서 좀 다려줄게요. 입고 나니 깔끔한 것 같아 다행이에요. 옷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. 미팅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어 맥북 십육 인치 돌덩어리를 들고 나갑니다. 세 시 계약 미팅이라 그 전에 끝내야 할 썸네일과 마무리 영상, 또 클라이언트분의 광고건 편집이 있어 카페로 왔고 정말 하다 보니 시간이 다 된 거예요. 다행히 세 개 중에 두 개는 끝냈고 이제 미팅을 하러 갑니다. 시간 약속은 철저한 편인데 늦을까봐 파워워킹. 그리고 올라가면서 진짜 떨렸어요. 미팅이 잘 되길 바라면서 그렇게 미팅 성사 후 담당자님과 피디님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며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그렇게 집에 돌아오는 길이었어요. 그래서 어떻게 됐냐고요? 계약 성사는 되었고요. 너무 기쁘더라고요. 영상 편집자로 일 년 만에 여러 일을 했지만 이렇게 큰 일을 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감회가 남다르더라고요. 아무튼 너무 기쁘지만 일이 많아 또 편집하러 갈게요.